뭔가 지금 경고의 목소리가 지금 계속 좀 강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예, 예.
경제 성장률 지금뿐만이 아니라 이제 환율, 금리, 물가까지 완전 지금 비상이 지금 다 걸렸습니다.
네, 맞아요.
지금 뭐, 하, 금리 인하 추세다. 금리 인하 되니까 부동산 좋아질 거다. 여러분들 진짜 이거는 하, 정말 진짜 꿈 깨셔야 됩니다. 지금 상황이 그렇게 녹록한 상황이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치고 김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치고 김기현입니다.
네. 어, 최근 이 아이엠에프와 이 주요 기관들에서 경고를 했습니다. 한국 경제 이제 큰일 났다. 어, 위기다라는 말을 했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과연 한국 경제가 지금 현재 어떤지 이 주제를 다뤄볼까 합니다.
음, 네.
네.
뭔가 지금 경고의 목소리가 지금 계속 좀 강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예, 예.
이게 이제 아이엠에프에서 이제 내년에 한국 경제 성장률이 한 이 퍼센트 정도에 그칠 거다. 어쩌면 이 퍼센트도 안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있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한 달 만에 영 점 이, 원래는 이 점 이였거든요.
음. 맞아요. 저희가 지난번 방송할 때만 해도 <laughs> 네.
예. 근데 이걸 또 낮췄어.
음.
만약에 이 추세로 가면은 뭐 진짜 일 퍼센트도 간당간당 할 것 같아요. 어, 지금 하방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 이런 얘기 지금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네.
자, 요게 이제 아이엠에프에서 이제 한국 경제 전망을 한 변화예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올해 이제 일월, 사월, 칠월, 시월. 요때까지 이십사 년에 지금 어때요? 괜찮죠?
그쵸.
그래서 조금 올라갔는데 이제 십일월 달 들어서는 이제 이 점 이 퍼센트, 이십사 년 경제 성, 성장 전망을.
음. 음. 네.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내년이잖아요. 내년.
네.
그래서 올해 일월 달에는 뭐라 그랬냐? 내년에 한국 경제 한 이 점 삼 퍼센트 성장할 것 같다. 근데 이제 이걸 조금씩 내리더니 시월 달에 이 점 이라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한 달 만에 이 점 영으로 내려온 거죠.
어, 맞아.
그럼 도대체 십이월 달, 내년 일, 이월 달에는 어떤 얘기를 할지 상상이 안 갑니다, 지금.
요즘 전망치긴 한데, 아니, 아무래도 이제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 저희가 바로 이제 한국 증시가 바로 반응을 했잖아요.
네. 맞아요.
왜냐면 어떻게 뭘 하겠다 한 것도 아니고 어떻게 표면적으로 한 것도 아닌데 바로 그 위태위태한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조금 불안해하긴 해요.
음, 그렇죠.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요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한국이 이제 중국 다음으로 이제 큰 타격을 받을 거다.
음, 음.
왜냐면 이제 미국하고 중국하고 이제 무역 갈등이 이제 시작이 됐고, 중국이 이제 가장 크게 타격을 받겠지만 그 다음은 한국이다.
그쵸. 음.
왜? 중국과 무역하는 게 또 많잖아요, 한국은. 그래서 무역 분열로 인해서 큰 영향을 지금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네, 거기에다가 또 뭐예요? 정부 부채 비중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고령화랑 생산성 저하로 지금 이제 다양한 이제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미래에 한국 경제를 먹여 살릴 젊은 사람들 자체가 이제 없는 거예요.
그쵸. 음.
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한국에 대한 경고의 목소리가 굉장히 지금 강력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중국은 이미 타격을 이미 받고 있고, 이제 중국 다음에 우리나라가 이제 바로 직격탄을 맞을 것이다라는 얘기 때문에 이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이 그렇게 관세를 엄청나게 때리면, 예, 그럼 이제 물건 만든, 물건 만든 거를 또 어딘가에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어, 육십 퍼센트나, 예. 죽어라 이거지, 죽어라. 예. 예.
그럼 이거를 이제 밀어내기 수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예 그냥 싼 가격에 시장을 죽여버리려고. 그러면 이제 한국은 어떻게 되겠어요? 안 그래도 지금 힘겹게 싸우고 있는데 만약에 중국이 아예 그냥 시장 재편하자, 그냥 덤핑 해버리자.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어, 그럴 수 있죠.
예. 그래서 굉장히 이런 부분들이 좀 한국의 지금 경제 상황에 굉장히 지금 빨간불이 들어오게 지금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지금 이제 언론에서는 이제 어떤 얘기를 또 하고 있냐면, 트럼프노믹스 이 점 영과 한국 경제 이 보고서에서는 이 차 이제 관세 전쟁을 트럼프가 하면은 이제 어떻게 될 거냐, 여기 이제 나와 있죠.
네.
미국의 중국산 제품 수입 관세를 육십 퍼센트 만약에 적용을 한다. 그러면 한국의 경제 성장률이 영 점 사육 떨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플러스 중국의 미국산 제품 수입 관세율이 또 육십 퍼센트 한다.
음.
그러면 이제 또 추가로 영 점 사구. 그 다음에 미국이 타 국가 제품 수입을 관세율을 요걸 십 퍼센트 한다. 그러면 이제 영 점 오칠. 그 다음에 타 국가의 미국산 제품, 왜냐면 어, 우리나라 제품에 그렇게 해? 어, 그럼 나도 미국한테 나도 그렇게 할래. 그럴 수 있잖아요, 충분히.
그쵸.
그렇게 하면 영 점 육이. 그 다음에 이외 모든 교역의 수입 관세율을 또 십 퍼센트 한다. 그러면 이제 일 점 일사. 그래서 지금 시나리오가 어떻게 되냐면은 좋은 시나리오가 하나도 없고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하락 압력이 최소한 영 점 오에서 일 점 일까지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일단 무조건 떨어지는 거는 정, 확정이 됐고, 그 중에서 얼마가 떨어지냐의 차이네요.
네.
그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이 점 이에서 아이엠에프가 한 달 만에 이 점 영으로 한 것도 저는 이런 영향이 있다라고 보고, 만약에 이 점 이를 기준점으로 보고 영 점 오에서 일 점 일이 떨어지면은 그러면은 일 점 칠에서 어, 일 점 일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네. 음.
한국의 경제 성장률이. 당연히 그렇게 되면은 대한민국의 주식이나 부동산 시장에 상당히 별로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겠죠.
확실히 환율이 막 천사백도 찍고 막 이랬잖아요. 그래서 뭐 이제 향후에 천사백 뭐 얼마, 천, 얼마더라?
네.
천사백, 사백오십인가? 거기 딱 고적, 고착화되면 이제 정말 위험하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네, 굉장히 위험하죠.
예.
네. 그래서 지금 이제 경제 성장률 지금뿐만이 아니라 이제 환율, 금리, 물가까지 완전 지금 비상이 지금 다 걸렸습니다.
네, 맞아요.
자, 그리고 이제 환율이 또 뭐가 문제냐면은, 자, 보세요. 환율이 상승하고 거기에 이제 이런 관세가 또 현실화 되잖아요.
네.
그러면 수입 물가가 올라가겠어요? 안 올라가겠어요?
올라가겠죠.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환율이 올라가면 우리가 해외에서 다양한 것들이 수입해 오잖아요.
예, 당연히 올라가겠죠. 예, 비싸게 주고 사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예, 식량, 에너지, 가장 중요한 게 식량, 에너지인데 이런 것들의 수입 의존도 한국이 굉장히 높은데 이거를 환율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더 비싼 돈을, 더 많은 한국 돈을 주고 이걸 사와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맞아. 예. 그쵸.
그러니까 당연히 물가가 올라요, 안 올라요?
당연히 오르겠죠.
올라가죠.
음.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지금 뭐 하, 금리 인하 추세다, 금리 인하 되니까 부동산 좋아질 거다. 여러분들 진짜 이거는 정말 진짜 꿈 깨셔야 됩니다. 지금 상황이 그렇게 녹록한 상황이 아니에요. 예, 정말 너무너무 지금 위험한 상황이고요. 자, 지금 환율이 너무너무 위태한데 지금 보세요. 환율이 이때 이제 아이엠에프 때 크게 치솟았고, 그 다음에 닷컴 버블 때 치솟았고, 금리 위기 때 치솟았고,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금리 인상되면서 요때 한번 치솟았고, 그 다음 최근에도 어때요?
네.
이렇게 보면은 계속 저점이 올라가고 고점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속 출렁출렁 하면서 지금 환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이게 트럼프 시대에 있어서 진짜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말란 법이 있을까요?
아, 근데 조금 아이러니한 게 이때는 이제 그럴 만한 환율이 오를 이제 그런 이슈가 있었잖아요.
네. 네. 네.
뭐 그쵸? 금융 사태도 그렇고, 뭐 레고 사태도 그렇고, 뭐 아이엠에프도 그렇고.
네. 네.
근데 지금은 그냥 트럼프 당선된 건데 <laughs> 이게 그 정도의 임팩이.
네. 근데 이제 이미 이제 그 전에 일단은 한국은 이미 인구가 감소하기 시작을 했고, 그렇죠?
예. 음, 여러 가지 요소들이.
그리고 지금 뭐 내수 시장, 뭐 자영업자, 중소기업, 대기업까지 지금 다, 다 힘들잖아요.
음.
경매는 사상 최대. 그러니까 한국 경제 펀더멘탈이 지금 완전히 망가져 있는 상황인데 거기에 치명타가 몽둥이로 지금 때린 거랑 똑같은 효과예요, 지금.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환율이 굉장히 지금 불안불안한 상황이고, 이 환율이 어디까지 튈지 진짜 상상이 안 갑니다.
네. 음.
네.
만약에 천사백 원이 딱 돌, 이제 이미 돌파도 됐었지만 이게 고착화된다면 그걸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될까요?
네. 음. 그렇게 된 거는 이제 한국의 돈 가치가 이제 완전히 약, 더 약해졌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고, 그러면 뭐예요? 이제 물가가 일단 올라가겠죠.
아, 그쵸.
물가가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수입품 가격이 상승하게 될 거예요. 예. 하지만 수출에는 긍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음, 그쵸.
수출하는 기업들은 똑같은 달러를 받아, 받아도 한국 돈으로 바꾸면 더 많은 한국 돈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음. 음.
근데 여기서 또 하나 문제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어, 참고로 우리 이제 제가 정말 이제 존경하고 존중하는 우리 박종훈, 우리 박종훈 지식경제연구소 소장님께서 최근에 쓰신 책에서요.
아, 아, 기자님이 아니시고요?
예. 트럼프 이 점 영 시대. 이 책은 정말 여러분들 꼭 읽어보시죠. 저도 다 읽었고요. 꼭 읽어보시고 추천드리고. 그래서 우리 박종훈 기자님이 말씀하시는 게 뭐냐. 지금은 우리가 바이든 시대에 한국의 대기업들이 공장을 어디다 졌어요? 미국에다 졌잖아요. 미국에다가.
음. 아, 바이든 시대.
반도체 이 차 전지, 예, 반, 예, 반도체 이 차 전지 이런 공장들을 미국에 졌잖아요.
예, 예. 아, 이 차 전지. 음.
그리고 오늘도 아까 제가 속보에 보니까 어느 또 기업에서 미국이랑 또 유럽에 공장을 또 짓는다고 하더라고요. 팔천억을 들여서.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은, 자, 공장을 한국이 아니라 미국이나 유럽이나 해외에다 지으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자, 일단 몇 가지 문제가, 첫째, 일, 한국의 일자리가 어떻게 돼요?
감소하는구나.
아니, 그 공장을 한국에 지었으면 한국 사람들이 일을 했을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근데 해외에다 공장을 지으니까 한국에 일자리가 없어져서 한국 경제에 치명타죠?
또 문제가 뭐냐? 자, 한국의 공장을 지어서 물건을 한국에서 배달해서 팔았으면은 달러 받아서 이거를 환전을 하겠죠.
네.
환전을 하니까 대한민국 원화에 대한 수요가 올라가면서 환율이 안정화되는 데 도움이 되는데 공장을 어디다 줬어요? 미국에다 줬어. 그럼 그 돈을 굳이 한국 돈으로 환전해야 돼요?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이게 좀 예전과는 좀 이게 흐름이 좀 달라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더더욱 더 이게 환율이 안정화되지 못하고 계속 우상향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도 또 보시면 미국 대선 이후에 달러 대비 주요국 통화가치 하락폭을 받아, 이것만 봐도 지금 어디가 제일 벌벌 떠느냐가 한눈에 보입니다. 음. 보이시죠? 한국과 유로. 여기가 지금 뭐예요? 하락폭이 가장 큽니다. 즉, 환율이 가장 많이 올랐다라는 거죠. 굉장히 지금 정말 한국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수출 쪽도 지금 정말 만만치 않고 또 내수가 지금, 아, 이거는 지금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쵸.
이게 뭐냐면은 소비가 십 분기 연속 감소했대요. 소비가. 십 분기라는 거는 지금 이 년 반이잖아요.
네.
이 년 반 동안 이전 대비해서 계속 안 좋아진 거야. 계속 지금 나락만 가는 거예요.
아니, 쓰고 싶어도 쓸 돈이 없어요.
없죠.
저도 그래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맞아요.
네, 없어요.
진짜 쓸 돈이 없어요.
네, 쓸 돈이 없어요.
자, 근데 이게 얼마나 심각한 수준인지 한번 볼게요. 십 분기 연속이라는 게. 자, 한국의 이제 과거의 위기라고 할 수 있는 게 아이엠에프, 그 다음에 카드 사태, 금리위기 현재인데, 아이엠에프 때도 소비가 사 분기 연속 감소한 게 다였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올랐어요. 소비가 증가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카드 사태 때도 사 분기 연속 소비 감소하고 멈췄어요. 금리위기 때는 이 분기밖에, 반년밖에 소비가 감소 안 했어요. 근데 지금 어때요?
아, 진짜 심각하긴 심각하구나. <laughs> 네.
아니, 아니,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해요.
십 분 견적이면. 네.
지금 아이엠에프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라고. 맞아요, 여러분들.
그렇니까요. 그러네.
아이엠에프 때보다 지금 두 배 이상 더 심각한 상황이에요. 굉장히 지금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거를 제가 무슨 불안감을 조장하거나 그러, 저는 그럴 마음이 저는 일도 없고요. 중요한 거는 이건 다 팩트잖아, 팩트. 어? 진짜 여러분들 <clears throat> 지금이 바닥이라고 생각하세요? 이거 누구나 희망을 품고 살고 싶어 하지만 헛된 희망을 품었다가는요, 진짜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현실을 정말로 냉정하게 보-, 바라보고 우리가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카톡에 제가 제 프로필을 제가 뭐라고 바-, 최근에 바꿨냐면은, 제가 제 카톡 프로필을 비관론자처럼 대비하고 낙관론자처럼 꿈꾸자. 이렇게 제가 제 카톡 프로필을 바꿨습니다.
음. 보자.
예, 정말 여러분들 지금은 비관론자처럼 지금 대비할 때예요.
<laughs> 나 왜 적고 있지, 이거를?
<laughs> 아, 예, 예.
<laughs> 되게 명언인 것처럼 이렇게 저도 모르게 적네. 뭐 종교다 이렇게. 예, 비관론처럼 대비하고 낙관론처럼 꿈꾸자.
잘하셨습니다. 예, 네, 네.
저도 모르게 적었네요. 네, 네.
음,
네, 오늘 조금 계속 아무래도 이게 경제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저희가 주제가 다루는 주제가 조금 어두울 수밖에 없지만, 어, 비관론자 아니시고 꿈꾸기 위해서 낙관론자가 되기 위해서 네, 이런 방-, <laughs> 이번 주제를 다뤘고요.
음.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오늘 방송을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좀 마무리할까요? 네.
아, 네. 어, 지금 이제 안 그래도 지금 굉장히 한국 경제가 위태위태 했는데 이 트럼프가 당선된 거는 이제 치명타가 지금 온 거예요.
네.
예, 아이엠에프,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이엠에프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지금 계속 하향 중이고 이십오 년에는 일 퍼센트대 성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지금 진짜 쓸 돈이 없어요.
음.
쓸 돈이 없습니다.
맞아요.
그런데 부동산 가격이 올라간다? 이십오 년에 상승한다? 입주 물량 없는 것 때문에? 아, 정말 이게, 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편향에 걸리거든요. 편향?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거죠. 내가 인센티브가 있기 때문에. 나는 내가 부동산을 내가 갖고 있어.
네.
그러니까 올랐으면 좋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주변을 둘러보세요. 예, 주변을 둘러보시고 진짜 냉정하게 여러 중요한 지표들을 한번 보십시오. 정말로 위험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이제 달러가 천사백이십 원, 천사백삼십 원에 안착을 해서 그 이상 올라가잖아요.
네.
진짜 위험한 신호입니다, 여러분들. 예, 천사백삼십 원 정도 진짜 위험한 신호고, 정부가 인위적으로 지금 부동산 시장을 부양을 했죠.
네.
근데 이게 저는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왜냐하면 아니 국, 나라의 지금 곳간도 지금 빵꾸나고 있는 상황인데, 아니 부동산 좀 떨어지면 어때요? 아니 부동산 가격 올라간다고 뭐 일자리가 크게 늘기래요? 국가 경쟁력이 좋아져요? 아니잖아요. 이미 부동산에 너무 많은 자산인데 왜 이걸 올려서 왜 이, 이쪽으로만 더 사람을 몰이를 하냐고. 차라리 이 돈을 가지고 한국에 공장 짓게 혜택 주고 일자리 만들고 이러면 훨씬 더 대한민국 경제 체질이 튼튼해질 텐데 부동산 부양에만 지금 완전 하느라고 이게 저는 너무 안타까워요. 그리고 이거는 뭐다? 아무리 정부가 부양을 해, 이제는 부양할 에너지도 없지만 이런 비, 완전 지금 비정상적인 부동산 가격은 정상적인 가격으로 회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꼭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어, 아이엠에프에서 경고를 했습니다. 경고한 만큼 한국 경제가 위기는 맞는 것 같은데 말씀하신 그 명언처럼 그 비관론자처럼 미리미리 준비하고요.
네. 음.
낙관론처럼 대비를 하시는 그런 시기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